예전에 가수 김다현이 TV조선 방송사와 여러 번 호흡을 맞췄고 최신 프로젝트인 김다현이 참여한 게 바로 뽕학 프로그램이었습니다. 가수 김다현은 서혜진 TV조선의 감독님이 그녀를 그 프로그램에 초대하자 매우 기뻐했습니다. 하지만 당시 올 김다현은 게스트로만 출연했기 때문에 그녀가 출연하는 회가 많지 않았습니다. 가수 김다현은 다른 트롯 가수들과 함께 즐겁게 촬영했고 김다현은 앞으로 더 많은 출연 기회가 있기를 희망했습니다. 그런데 얼마 전에 서혜진 감독님은 김다현을 다시 한번 정중하게 출연시켰는데 김다현이 거절했습니다. 사람들 그리고 서 감독님도 다현이 거절하리라고는 생각도 못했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가수 김다현이 거절한 이유를 알게 되면 그녀를 동정할 것입니다. 가수 김다현은 그동안 학교에서 기말고사를 치르고 있고 다른 프로그램들도 있기 때문에 시간이 많지 않다고 설명했습니다. 김다현이 같은 어린 가수에게는 정말 공부가 중요하죠. 그래서 다현에게 이해해 줄 수 있겠죠. 김다현이 TV조선 예능 프로그램 미스트롯 본선 2차전에서 진에 오른 소감을 밝혔다. 김다현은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아직 어리고 부족한데 진이 됐다며 너무 행복하다고 밝혔다. 이어 더 열심히 하라고 준 것 같다며 더 열심히 하겠다고 말했다. 올해 13살로 미스트롯2의 초등부로 참가한 김다현은 본선 2차전 1대1 데스매치에서 진의 영예를 안았다. 이날 방송에서 미성년자인 김다현은 오후 10시 전에 집으로 돌아갔다. 이에 MC 김성주는 김다현에게 축하 기념 전화 연결을 시도했고 전화를 받은 김다현은 거짓말 아니냐고 되묻더니 이내 기쁨이 웃음을 터뜨렸다. 이날 방송 후 김다현은 미스트롯 시즌 사상 최연소 진이어서 화제가 됐다. 미스트롯 김다현이 어른스러운 모습으로 MC들의 사랑을 독차지했다. TV조선 예능 프로그램 미스트롯 종영 인터뷰 겸 내 딸 하자 제작 발표회가 진행됐다. 행사에는 최종 순위 탑7 가수 양지은, 홍지윤, 김다현, 김태연, 김영, 별사랑, 은가은이 참석했다. 이날 김다현은 내 딸 하자 출연 각오를 묻는 질문에 어머니, 아버지에게 효도하듯 전국을 찾아가서 팬들에게도 진심을 다해 효도하겠다고 전했다. 이어 난 실제로 착한 딸이다. 아무래도 착한 딸은 시청자들이 재미없게 느낄 수 있지만 예의 바른과 동시에 끼가 철철 넘치는 모습까지 보여드릴 것이라고 자신했다. 장민호는 김다현과 이야기를 나누면 나보다 어른 같더라. 항상 내가 마지막에는 존댓말을 사용한다고 농담에 웃음을 자아냈다. 미스트롯, 미스터트롯의 후속 서바이벌로 진행된 미스트롯2는 최고 시청률 32.9%, 닐슨 코리아 전국 유료 가구 기준을 기록한 인기 프로그램이다. 내 딸 하자는 양지은, 홍지윤, 김다현, 김태연, 김영, 별사랑, 은가은의 첫 리얼리티 예능 프로그램. 이들의 반전 일상을 담는 동시에 팬 중 특별한 사연을 보낸 이들을 찾아가 딸 역할을 자처해 노래 서비스를 진행한다.